벌써 연휴 마지막 날도 저물고 있습니다. 연휴 끝에서 따뜻한 날씨가 이어진 가운데 낮과 밤의 기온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는 내일은 날이 더 따사로워지면서 아침부터 종일 영상권에 머물겠고 한낮에는 14도까지 쑥쑥 올라가며 마치 초봄처럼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정체되면서 미세먼지는 쉽게 해소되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인천을 제외하고 수도권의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해제됐지만요. 내일 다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지겠고 경북도 오전 한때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내일 전국에 바람이 강하게 불고 해안가와 강원 산지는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전주 4도, 부산 6도로 아침부터 날은 포근하겠고요. 낮 기온은 춘천 13도, 청주 15도, 전주, 대구 17도로 대부분 지역이 15도 안팎을 넘나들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3월 초순처럼 온화하겠고 수요일과 목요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